이 모델은 오백십 마력의 엠 쓰리 파워와 오백 리터의 적재 공간이 있는 M3 투어링입니다.
Here with Thomas and Autogefühl in four K, full screen, full length. Let's go!
네, 오늘 아우토반을 주행하고 M3 투어링에 대해 모든 세부 사항을 살펴볼게요.
About the M three Touring.
전면을 살펴보면 멋진 색상인 Frozen Pure Grey를 볼 수 있습니다. 무광택으로 되어 있고 색상이 우아한 느낌이 들어요. 엠쓰리의 전형적인 frameless double kidney는 여전히 전면에 있네요. 탄소 섬유 패키지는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래쪽과 사이드 미러의 탄소 섬유 소재를 볼 수 있고 너무 시끄럽다면 굳이 선택할 필요는 없죠. 휠의 경우 앞쪽은 십구 인치, 뒤쪽은 이십 인치로 매우 흥미로운 설정입니다.
Front, twenty inch in the rear.
만 오천 유로의 레이스 트랙 패키지를 선택할 수도 있죠.
Package for fifteen thousand euros.
사실 가장 비싼 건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입니다.
Carbon ceramic brakes.
여기 이 황금색 브레이크 캘리퍼도 볼 수 있죠.
Golden brake calipers.
정말 인상적이네요. 무게를 줄이기 위해 단조 휠이 장착되어 있네요. M3 투어링의 전장은 사 점 팔 미터.
Is the length here of the M three Touring.
측면은 전형적인 estate 형태로 되어 있네요. 루프는 high glossy 블랙으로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Vehicle color.
세단이나 쿠페인 엠포보다 비주얼적으로 더 마음에 드시나요?
Maybe the coupe, the M four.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기 뒤쪽을 보면 정말 강렬한 느낌인데요. 에스테이트에서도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으며 정말 독특합니다. 또한 adaptive 서스펜션도 장착되어 있죠. 곧 아우토반에서 다양한 주행 모드로 테스트해 볼게요. 편안한 상태에서 뻣뻣한 상태로 바꾸는 게 아니라 뻣뻣한 상태에서 더 뻣뻣한 상태로 바꿀 수 있습니다. 후면의 방향 지시등은 tail lamp와 연결되어 아름답고 슬림하게 되어 있어요. 아주 괜찮네요. 정말 멋지지 않나요? 전면의 방향 지시등을 보면 기본 엘이디처럼 보이지만 이미 full 엘이디입니다. 그리고 측면에 다른 방향 지시등도 있습니다. 평범한 방향 지시등 같지만 여기 이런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특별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선택적으로 최고 속도를 시속 이백팔십 킬로미터로 해제할 수도 있어요.
seventy-five miles per hour.
하지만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의 일반적인 최고 속도도 괜찮을 것 같아요. 또한 후면에서 조각 같은 입체적인 tail lamp를 볼 수 있습니다. 어, 실제 보면 더 붉게 보이는데요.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 빨간색보다는 주황색으로 보이죠. 어, 그리고 강렬한 하부는 디퓨저 스타일로 탄소 섬유 옵션과 네 개의 실제 배기관이 있는데 과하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저는 항상 어느 정도는 고급스러워야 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M색상의 일반적인 자동차 키이며 문 닫는 소리는 기본 사양인데 꽤 괜찮네요. 도어 안쪽은 스포티함에 대비되는 스티치로 되어 있고 호프마이스터 킹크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드는데 이 디자인은 외관뿐만 아니라 내부 도어 핸들에도 있어요. 창문 레버도 플라스틱이 아닌 호프마이스터 킹크 디자인으로 되어 있네요. 엠쓰리 엔트리 배지와 특별한 steering wheel이 있는데요.
소재가 탄소 섬유로 되어 있죠. 또한 엠원과 엠투 버튼으로 운전 모드를 개별 설정할 수 있어요. 엠투 버튼을 가장 스포티한 주행으로, 엠원 버튼을 덜 스포티한 주행으로 설정하는 등 운전자가 직접 설정할 수 있습니다. 계기판에 대해서는 곧 설명드릴게요. 일반 스포츠 시트와 이 버킷 시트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
These are optional and
버킷 시트가 더 스포티하고 멋져 보이네요.
cooler.
다리 사이에 탄소 섬유가 있어 조금 뻣뻣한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Between your legs <laughs> actually.
헤드레스트에 있는 엠쓰리 로고는 조명이 들어와서 멋있어 보여요.
So that one looks cool.
시트 포지션 같은 경우 굉장히 낮은데요.
Low indeed. And
어, 버킷 시트는 일반 삼 시리즈의 시트보다 확실히 낮기 때문에 옵션으로 제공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조금 더 높게 올려야만 볼 수 있습니다.
I can still see it.
헤드룸은 많이 남네요.
Massive amounts of headroom.
실내를 살펴보면
Your racing central here.
스티어링 휠은 부드럽게 잘 움직이고
Down, smooth process, no problem.
탄소 섬유 장식 요소들을 볼 수 있어요.
So on.
수동 볼륨 조그도 있네요. 두 개의 화면이 연결되어 커브드 화면을 이루고 실내 온도는 화면에서 조절할 수 있죠.
Two displays.
디지털 계기판을 살펴볼까요? 오른쪽에 주행 모드가 표시되는데 일반 주행 모드로 되어 있네요. 이것은 수동 변속 모드입니다. 중립 모드도 있네요. 좌측에는 속도, 우측에는 알피엠이 있는 것도 볼 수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속도와 지피에스가 표시되는데 변경할 수도 있어요.
And so on, but you can also change it.
BMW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반응이 꽤 빠릅니다. 엔진이 작동 중일 때 시트를 활성화할 수 있는 온도 조절 메뉴도 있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좀 복잡하네요.
Straightforward.
메인 메뉴들은 이렇게 있으며
Here, for example, also switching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어요. 또한 메인 메뉴에서 M Lap Timer, M Drift Analyzer 같은 특별한 앱 메뉴들을 작동할 수도 있습니다.
Drift Analyzer.
M3 투어링의 실내 인테리어 에이에스엠알은 어떨까요?
Car S M R session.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운전석 뒤쪽은 탄소 섬유로 만들어 무게를 줄였고 큰 구멍들도 있어요. 안전벨트가 그 구멍으로 지나가는 것은 아니고 스타일적으로 해놓은 거죠.
Racing gimmick in the styling.
백팔십구 센티미터인 저한테도 뒷좌석 헤드룸은 문제없어요.
Two, no problem.
Legroom은 앞에 시트가 슬림해 보이기는 하지만은 실제로 여유가 많이 없고
You see, much more legroom or something, and it's
또한 딱딱해서 뒷좌석 입장에서는 사실 버킷 시트가 좋지 않습니다.
is not, are not
키가 큰 성인 네 명이 앉으면 되지만 전체적으로 legroom은 여유롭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도 뒷좌석 시트의 인체공학적 설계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모델이 투어링인 이유는 뭘까요? 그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죠. 우선 여기서 빠르게 손을 뻗을 수 있도록 유리 입구를 분리해 놓았어요. 좋은 기능이자 독특한 판매 포인트입니다. 또한 전동식으로 열 수 있으며 트렁크 용량은 오백 리터에서 최대 천오백십 리터입니다.
Electric hatch here and
휠 아치 사이의 폭은 일 미터이지만 트렁크 앞부분은 좀 넓네요.
wider in the very front part, and also a good meter of forty inches.
길이는 일 미터입니다. 여기 이 고무 패드는 운전하는 동안 약간 부풀어 오르고 끈적끈적해져서 여행 가방을 고정시켜주죠.
It's even stickier and it holds then a suitcase.
네, 수동으로 펼칠 수 있는 커버도 있습니다. 그 손잡이를 잡고 펼치면 되죠.
That's also possible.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레버로 시트를 접을 수 있는데요.
Unfold the seats. Here we go.
짐들을 많이 실을 수 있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All the way through.
이 차의 제로백은 삼 점 육 초입니다.
Six seconds to one kilometers an hour or six
과연 이런 가속력을 내는 엔진이 또 있을까요?
that.
후드 아래에는 비엠더블유의 유명한 엔진인 삼 리터 인라인 육 기통이 장착되어 있으며 M튜닝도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 지지대를 봐보세요. 앞쪽의 비틀림 강성과 오백십 마력 육백오십 뉴턴미터의 토크를 위해 추가되었습니다.
Of torque
사륜구동인 엑스드라이브이지만 후륜 편향이며 주행 설정에서 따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here in the driving settings, you can
후륜구동으로만 운전할 수도 있는 거죠. 모든 안정성 시스템을 비활성하면 rear differential 잠금 장치도 작동합니다.
differential lock.
BMW M three 투어링과 함께 아우토반을 달려볼까요? 엠 쓰리 투어링은 제어할 것이 너무 많습니다. 예를 들어 기어 변속을 아래로 내려볼게요.
Shifts down earlier here.
자동 변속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제어할 수 있죠. 더 뻣뻣해진 느낌이 있네요. 여기서 엠 원 모드나 엠 투 모드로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전 더 스포티하게 설정해 놓았어요. 예를 들어 엔진이 스포츠 플러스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츠로 설정할 수 있는 엠 모드도 있죠. 변속과 속도를 계기판 중간에 두고 조절하면서 운전하면 되죠. 주행 모드에 대해 나만의 개별 설정을 찾을 수 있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All the time.
쉽지는 않지만 오백십 마력의 모든 성능을 보여줄 수 있는 멋진 세팅을 찾았습니다.
All the performance of the five hundred and ten horsepower.
이제 시속 오십 킬로미터에서 가속해 볼게요. 과연 가속력은 백 점 중 몇 점일까요?
Let's go. one eighty and two hundred kilometers an hour, one hundred twenty-five miles an hour.
와, 정말 빠르네요. 이 차의 공식적인 제로백은 삼 점 육 초이죠.
Or sixty-two miles an hour, one hundred kilometers an hour is three point six.
세단보다 영 점 일 초 느리지만 그게 무슨 상관이겠어요?
Yes.
Oh.
삼 리터 인라인 육 기통 엔진은 정말 보석과 같네요. 시속 이백이십, 이백삼십 킬로미터의 속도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져요.
It's so, so well controlled.
쉽게 잘 제어가 되고 있는 거죠.
These bucket seats, they are holding
또한 버킷 시트가 몸을 단단히 잡아주고 있어요. 저녁 햇살을 받으며 운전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네요.
no problem at all. Driving towards the sun in the evening sunlight. So much joy it brings to you.
지금 정말 즐거워요.
And hmm, I mean, they're not that uncomfortable as they look like at first sight, actually, the seats.
그 시트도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불편하지 않아요?
And
다시 한번 말하지만 어깨를 많이 받쳐줍니다.
shoulder support, therefore they also take weight your lumbar area and so on.
허리에 가해지는 체중을 덜어주는 것 같아요.
You have
Adaptive 서스펜션도 있어 설정에 따라 달라지기도 해요.
settings,
서스펜션 측면에서 편안함을 만족한다면 기본 차량으로 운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if I get some especially suspension-wise.
레아는 어떻게 생각해? 마음에 들어?
Yeah, you love it. You love it. Ah,
레아가 재미있어 해서 정말 좋네요.
it's, um, you know, you, you know, there's, um, you know,
빠른 속도로 운전할 때 겁에 질려서 차 세워요, 차 세워 라고 말하는 승객들이 있잖아요.
start to really nervous and maybe start to freak out and say like, stop the car, stop the car! <laughs> Had it all. Um, but they're also
하지만 정말 즐기는 승객들도 있죠.
and yeah,
M three 투어링 차량을 탈 때는 레아 같은 반응이 맞잖아요.
ah, what I actually love about this vehicle, especially like
제가 이 차량에 대해 실제로 좋아하는 점은 아, 일반적으로 비엠더블유의 삼 리터 인라인 육 기통을 탑재한 엔진을 운전할 때 가장 낮은 기어에서 최대로 회전하는 것이 아니라 고단 기어에서 엑셀을 조금씩 밟으면 약간의 롤링이 느껴지고 극단적인 가속은 없지만 잠재력이 있고,
inline not necessarily that you go lowest gear to the max, but just, you know, high gear, apply some slight throttle, you just feel this slight rolling. You don't have like this extreme acceleration, but you know, hey, the potential is there. And just the six cylinders using displacement in comparison to four-cylinder engine that is just tuned.
그리고 육 기통 엔진은 튜닝된 사 기통 엔진에 비해 더 큰 배기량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죠.
This one higher gear, enjoy the fun also in a gentleman way, you know what I mean?
엠 쓰리 투어링을 운전할 때 고단 기어를 써서 부드럽게 즐겨보세요.
Oh, this is awesome.
와, 정말 끝내주네요.
It's such a great balance, so much driving fun, and at the same time, I could be transporting your fridge back there, so that's of course the key to it.
코너를 돌 때 밸런스가 정말 좋고 운전하는 재미도 있고 큰 짐들도 싣고 다니면서 운전할 수 있으니 너무 좋아요.
Do I have less fun sedan?
보셨을 때 세단보다 재미가 덜한가요?
Not at all.
전혀요. 오히려 더 재미있어요. 제 말은 여러분은 이론적으로 무게 균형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고 엔진이 있는 앞 차축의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이런 차량이 더 좋을 수도 있다는 거죠.
I mean, you could theoretically talk about balancing, and that this here might even be better with the engine, and
심지어 무게 균형 같은 밸런스 측면에서는 이 차량이 더 낫다고 주장할 수도 있죠.
argue that this
저는 왠지 이 차량이 더 재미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fun with this. Not sure if that's
제가 재미있다고 느끼는 것은 사실에 근거해서가 아닌 그냥 직감으로 느끼는 거라 확실히 매우 흥미롭습니다.
on the gut. Interesting as well.
여러분은 마음에 드시나요? 더 많은 컨텐츠를 보고 싶으시다면 메르세데스, 아우디, BMW의 퍼포먼스 차량을 확인해 보세요. 아, 그리고 BMW 엠포는 어떤가요?